사람들과 어울릴 때 주목받는 걸 크게 즐기지 않아요. 화려하게 돋보이기보다는 조용히 나만의 매력을 보여주는 쪽이에요. 다른 사람들이 잘하지 못하는 부분에서 능력을 드러내기도 하고 말보다는 행동으로 신뢰를 얻는 편이에요. 그래서 주변에서는 나를 쿨하고 개성적인 사람이라고 기억하곤 해요. 연애에서도 조금 특별한 면이 있어요. 상대방을 지나치게 구속하거나 집착하지 않고 서로에게 자유로운 공간을 주는 걸 더 중요하게 생각해요. 감정 표현이 서툴러서 애정 어린 말을 자주 하지는 않지만 대신 솔직하고 직접적인 태도로 마음을 전하려고 하지요. 함께 새로운 경험을 나누고 모험을 떠날 때 가장 큰 행복을 느끼고 그 순간의 추억이 오래도록 남아요. 때때로 전통적인 여성상과는 거리가 있어요. 감정적이거나 의존적인 모습보다는 독립적이고 현실적인 면이 더 강하지요. 하지만 그게 오히려 나만의 특별한 매력이에요. 나는 다른 누구와도 닮지 않은 방식으로 살아가고 나만의 색깔로 관계를 맺으며 내 방식대로 세상과 부딪혀 나가요. 결국 나는 자유롭고 솔직하면서도 필요할 때는 든든하게 곁에 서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